돌봐, 돌봐, 돌봐.
와,
와.
여기는 군산입니다, 여러분. 와, 시원해 그냥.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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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 날라가. 총체적 난국이고
우와, 씨.
날씨가 좋아졌네요. 네, 안녕하세요. 팔구삼 번지 대현입니다. 부은 얼굴로 이른 아침에 성환형 집 앞으로 왔습니다. 지금 한 아홉 시 정도 됐는데 짐을 가지고 성환형 집 앞으로 제가 오니까 저기 성환 형이 또 리에 산책을 나와 있습니다.
Hi.
Hi.
팔구삼 번지의 뻐꾸기입니다. 아, 오늘 아침 상태 좋은데?
뻐꾸기 등장. 아, 리에, 리에야! 리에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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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우리 리에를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뭐 없어, 리에야, 거기.
아니야, 뭐지.
리에 안녕. 아이스박스 하나 챙겨왔습니다. 여기 안에 뭐가 있냐면은 짜자잔, 한 세 종류의 닭가슴살이 있고, 제가 이제 골고루 먹는 것들이고, 이렇게 팩도 좀 챙겨왔습니다. 혹시 뭐 여유가 되면 팩도 하려고 수건부터 해서 베개도 챙겨오고 고구마도 챙겨오고. 자, 사박 오일 이제 떠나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갑시다. 기분이요?
<laughs> 네.
좋죠. 놀러가는 기분이죠.
아, 그렇습니다.
대현이랑 함께라면.
아,
어디로 가노?
일단은 이제 저희가 첫 목적지가 군산 아니겠습니까?
아닌데? 모, 모닝커피지.
아, 모닝커피죠. 네, 일단은 저희는 커피를 한 잔 사서 출발, 이제 출발할 거고 군산으로 떠날 겁니다.
자, 갑니다.
자, let's go! 군산을 찍고 가고 있고 한 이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또 예전에 형이 군산에서 한번 캠핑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예,
기억하네. 군산에 군 어디더라? 선유도 해수욕장에 차박하는 곳이 있는데 굉장히 view가 죽여주거든요. 근데 지금 트럭을 타고 갑니다. <laughs>
차가 확실히 좀 많아요. 휴가 이제 끝물이죠, 사실. 이제 휴가 끝물인데 많은 분들이 아직도 여행을 가시는 것 같고, 보면은 어떻게 좀 배가 좀 고프시죠? 또 오늘 아침부터 우리 일곱 시쯤 일어났잖아요.
아, 배고프다. 아니, 휴게소를 어디 들리지?
휴게소를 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왜?
제가 또 오늘을 위해서 아까도 보셨지만 지금 오늘 준비성이 장난이 아니에요.
또 뭐 챙겨왔는데 야 고구마 먹으라고?
제가. 네.
고, 어.
제가 도시락을 싸왔어요.
고구마 그 닭가슴살 말고?
아, 그거 말고.
뭘 싸왔는데 야, 씨, 부담스럽게.
제가 아 진짜로 따라다라따. 아 잠깐, 이건 집 공개할 때잖아. <laughs> 짜자잔.
맛있게 드세요.
자, 여러분들 이거 제가 손수 하나하나 다 싼 겁니다. 진짜로. 평소에도 유부초밥을 굉장히 좋아하고, 그래서 이거를 일단은 이 케이스를 주문을 했어요. <laughs> 케이스를 주문해서 하니까 이거 이 스티커도 같이 주더라고요.
진짜?
예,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유부초밥을 싸왔습니다.
아니,
유부초밥이 다가 아니에요.
오, 오호.
방울토마토. <laughs> 사 박 오 일을 간다 보니까 솔직히 좀 약간 신이 났나 봐요, 저도. 그래가지고 이거를 짜자잔.
와, 대단하다. 겠다.
심지어 이 밥도 제가 운동하면서 현미밥을 먹기 시작해가지고 현미로 쌌어요.
야, 이야, 정대야 이 죽인다.
현미로. 형, 형 솔직히 이 정도면은 거의 여자친구다.
어. 아니, 지금 솔직히 감동 먹었다.
예?
야. 지금 기분 갑자기 들뜨졌거든.
야, 제가 저희 멤버 동생도 수능 치러 갈 때 제가 이렇게 싸줬었거든요.
이야, 씨, 누구?
제 종업이.
종업이, 종업이 오라 해라.
예. <laughs> 종업이 한번 데리고 와야겠다.
아, 잠시만, 이거 여자친구가 먹여줬으면 좋겠는데.
한입 하시죠.
음, 맛있어요.
괜찮죠?
음. 야, 그럼 밥도 진짜 직접 한 거네?
뭐 밥은 어려운 게 없으니까. 이거 어렸을 때 큰어머니 집을 되게 많이 놀러 갔었는데 큰어머니가 이렇게 유부초밥을 되게 많이 싸주셨어요.
음.
제가 그때부터 유부초밥을 되게 최애하는 음식이 됐죠.
한 번도 안 써준 것 같은데. 음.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건데
토마토를?
이게 그냥 그 방울토마토 말고 지금 이름을 까먹어서 기억이 안 나는데 되게 달아요.
에이, 방울토마토는 다 알지.
근데 이건 좀 달라요.
맛이?
맛이. 한번 먹어보실래요?
어.
그죠? 다르죠?
야, 이거 왜 이리 달지?
그죠? 장난 아니죠?
설탕인데 그냥?
그러니까 이거 이거 한 제자리 한 자리에서
음.
한 스무 알은 그냥 먹습니다. 먹게 되면.
와, 야, 나 이렇게 단 토마토 처음 본다.
제가 이거 군대에서 처음 먹어봤거든요.
아니, 토마토가 어떻게 이래 발로?
음.
이거 설탕 넣었는데 이거는.
진짜 저희가 가는 곳마다 약간 좀 날씨가 많이 도와주는 느낌이에요. 저분도 이제 사진 찍으러 나오셨네. 차 타고 가다가 너무 이뻐가지고 한 십팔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 네, 가면은 오늘 날씨가 좋기 때문에 솔직히 물놀이를 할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아, 만약에 들어갈 수 있으면 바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아, 도착했습니다. 와우.
오, 추억이 새록새록하네. 저기 물 다 빠지면은 저 끝에 가면 엄청 이쁘다.
야, 기가 막히다. 와, 진짜 대박이에요, 대박. 날씨가,
돌 봐, 돌 봐, 돌 봐.
와,
돌 겁나 이쁘다. 기분이 좋네.
너무 좋다. 와, 저기서 다이빙 하고 싶네요.
우리 그래 여기 수영하자. 수영하고 차 타고 가갖고 씻고.
네.
어때? 온도 너무 좋, 온도 너무 좋은데?
괜찮아요? 아, 그래요?
따뜻하다. 아, 만져봐봐.
오, 네.
따뜻하지?
바로 들어가도 되겠는데?
와, 야, view 죽인다. 와.
여기는 군산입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이 바위가 유명하거든? 코끼리 바위라고. 코끼리가 생겼지?
네. 아, 그러네. 그냥 좀 물놀이 좀 할까요?
어, 어.
여기서?
저, 저 봐. 기러기가 갈매기가.
갈매기.
기러기랑 갈매기의 차이가 뭔데?
그건 모르겠지만 일단 갈매기는 맞아요.
<laughs> 갈매기 맞다고?
확실합니다.
아, 그래?
<laughs> 우리 둘만 여기에 버려진 것 같아. <laughs>
아, 죽인다.
아,
와.
됐습니까? 준비됐습니다. 저희는 오자마자 바로 한복하고 옷 갈아입고 일단 물부터 들어가려고 합니다. 아시죠?
오, 안 찹다. 우와, 진짜 너무 좋다.
<laughs>
진짜 안 찹다.
와, 시원해 그냥. 와,
갈매기 왔다. 갈매기 왔다. 야, 어디가? 밝, 맑은 날 진짜 다 보이는데. 저 갯바위 쪽에는 보일 수도 있는데 가볼까?
와, 하늘이 진짜
이야, 비 죽인다. 저기서 여기까지 헤엄쳐서 왔습니다.
되게 힘드네요.
어?
저기서 고작 여기인데. <laughs> 어, 여기서 우리 썸네일 하나 찍어야겠다. 여러분들, 여기는 군산인데 이 코끼리바위 근처로 오시면은 네, 지금 저희가 있는 곳으로 오실 수 있, 있습니다.
방금 물고기 봤죠? 나 방금 물고기 찍었는데? 야, 내 물고기 찍어왔다. 어? 지금 오토바이 빌리러 왔습니다. 차 여기 대놓고 오토바이 타고 씻고 이제 장 보러 올 거거든요. 형 얼마 얼마나 했죠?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예. 예, 연락처를 주시고 또 엑셀. 음. 그다음에 요 깜빡이.
네.
예, 양쪽으로 다 들어와요, 깜빡이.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요 빵빵이.
오, 놀라라.
예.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브릿지 조금 잡은 상태는 안 나가요. 예. 그래.
떠나요 둘이서.
둘이서
<laughs> 어, 여, 여기 어디다, 어디다 될까요?
여기 대놓죠.
저 일단 씻고 올게요.
깨끗하게 씻고 올게요.
네, 변신해서 올게요. 씻고 나왔습니다. 자, 이제 씻었으니까
음, 정신이 없구만.
네, 빠르게 또 이동해서 이제 장도 봐야 되고, 네, 지금 이제 점점 시간이 늦어지고 있어요. <laughs> 아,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둘이 모자 쓰고 있는 거.
모르, 모르고 있었지? <laughs>
<laughs>
니 뭔데? 이게 뭐지? 고양인가?
저희는 개고양입니다.
봐줄래요?
가가가. 아우, 이거 날 잡고 아예 이거 좀 오래 탔어도 재밌었을 것 같아요.
돌아다니면서.
네.
이거다.
원두선
우와!
저 오른쪽에 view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죽인다.
아, 이것이 행복일세.
와.
지쳐 쓰러지며 되돌아가는 네 삶이 초라해 보인데도.
가는.
아, 그거 힘들다.
와. 와. 삼십.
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날라가. <laughs> 저 날라가면 돼.
와, 이거 봐라, 미치겠다. 야, 이거를. 와.
이거를.
예, 아, 지금 전복 다섯 마리 삼만 원. 그리고 새우 열 마리, 열, 새우 열 마리에 만 오천 원 해가지고 횟집에서 샀습니다. 참돔. 원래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뛰잖아.
네.
그러면 내장은 붙어 있어. 이렇게.
어. 그러네.
이게 분해야 되죠? 이게 이빨이에요.
아.
이것만 띄면 돼요.
오.
요 내장은 그냥 이렇게 잡고 이렇게 그냥 당기기만 하면 돼요. 당기기만 하면.
어.
예? 그리고 전복은 내장이 제일 맛있어요.
내장이 제일 맛있어요?
내장, 내장 먹으려고 전복을 먹는 거지.
그 소라도 이제 끝에 보면 내장 있잖아요.
그렇죠.
그것도
그런 부분, 그런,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시간이 진짜.
대하랑 전복 사고 이제 마트 왔어요. 얼음이랑 물. 얼음, 물.
라면.
라면 있잖아.
그럼 다 중구난방 거의 짜파게티던데? 보니까.
난 한 통 사놓지 뭐.
그럴까요?
응. 신라면.
오케이, 신라면.
아, 얼음 많네 여기.
어, 안 열리는데요?
<laughs> 어, 얼음 들어 얼음 들어 있어서 그렇지 뭐.
안 열리는데? 그쪽에 열리나 봐요. 네. 우와, 씨, 뭐야? 완전 돌이다. 그냥 이거 하나 살까요?
음, 이거 하나 사고.
쿠시쿠시 이거 맛있어요.
오케이.
하나?
난 맥주 한 캔은 먹어야겠다.
저도 그런 맥주 한 캔만.
그래.
두 개?
음. 자, 이제 짐 실으러 가니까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돌아가서 키면 되지 않을까요?
어.
여기 대가리랑 연결할 수 없어.
Think I've been here before.
이거 얼마나?
I know
이렇게? 지금처럼?
that I must have met you in a past life. Got my heart on the floor. Go slow. Keep me falling for you all night. Tell me now, you're the one I've been dreaming about for my whole life. Had you on my mind. Oh, hear the sound of your voice in a crowd calling my name. Yeah, you kept.
오늘 여행을 계기로 아, 더욱더 발전하는 시간이 생기지 않을까. 지금 총체적 난국이고 그나마 최선을 다해서 지금 라면을 끓이고 있다라는 거. <laughs>
아, 이거 맞아. 일몰이 이쁜데 여기.
지금 일불이고 나발이고 우리 지금 이거 하다가 <laughs> 계속 뭐 하다가 치우다가 그냥 포기했습니다.
저, 저기
오늘은 그냥 이렇게 자기로.
힘들어.
그래서 빨리 밥 먹고 오늘은 라이브 스트리밍을 해야 되기 때문에
뷰가 너무 좋은데
일단 저희가 텐트를 한 두 시간을 쳤어요. <laughs> 이제 새로 사온 텐트나 그런 게 저희 뜻대로 되지 않아서 일단 망했고, 일단 여기에 중요한 게 저희가 모기장도 없는데 모기가 너무 많고 미친 듯이 많아요.
모기가 너무 많아.
그래서 저희가 오늘 저녁도 맛있게 해먹고 하려고 했는데 너무 힘들어서 그냥 라면을 끓였습니다.
<laughs> 전복 샀는데 우리?
전,
<laughs>
전복이랑 새우는 내일 어떻게 먹을 수 있으면 먹고, 네, 오늘 저녁에 먹던지 일단 라면 먹지 뭐.
오늘 먹을 수도 있다.
나 몰라.
모기가 모기가 내가 벌써 지금
한 세 방 물린 것 같아. 힘들어.
라면 먹방?
와, 정말 맛있어. 저희가 오늘 제대로 먹은 게 없어요. 먹은 거에. 아까 차에도 유부초밥
아까 요 요 <laughs>
그 이후로 먹은 게 없어. 진짜
맛있는 라면.
너무 맛있어. 아! 와.
그러니까 처음에는 힐링을 좀 하다가 어, 텐트를 한 두 시간 정도 쳤는데 결국 뭐 지금 이 조그마한 텐트 하나 잠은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차라리 오늘은 빨리 자버리고 내일이 오기를 그냥 바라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내가 봤을 때. 긴팔을 들고 오길 잘했지 진짜. 와, 여러분들 무조건 여름에는 모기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 하지만 그 와중에도 옷을 입지 않는 한 남자. <laughs>
전복을 잘라볼까?
젓가락이 떨어지는 것쯤이야. 신경도 안 쓰는 상남자.
대충 닦으면 되지. 아 뜨거! 아 뜨거!
<laughs> 하지만 기름은 아픈 상남자. <laughs>
와!
오오오오오오 오.
도망가 있으라.
어떻게든 먹네 우린 또.
음.
드셔보시죠.
이부터 드셔보세요.
음, 음, 음.
어떤데? 맛있나? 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진짜? 전복은 사른 걸 구워 먹어야 됩니다. 전복 버터구이. 음!
괜찮죠?
It's okay, it's okay. At the lake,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and it's about to go down.
음,
와.
음,
Only getting older, so I'ma gon' pull you closer.
음,
If it's okay
와. 어.
음, 음.
우와, 씨.
다섯 시 이십육 분입니다.
최악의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아, 난 근데 파도, 파도 소리 때문에 깼다. 어.
일단 배가 너무 고파요.
그래? 배고프나?
우리 어제 뭐 제대로 먹은 게 없잖아 사실상. 부산으로 가가지고 좀 빨리 먹고 정리해서 가가지고 약간 대시를 해가지고 거기서 잠깐 조금 숙면을 취하고 그리고.
어. 와, 미치기네. 어제 저희는 텐트를 여기 트럭 뒤에 짐 실는 칸에 이렇게 치고 여기 안에 들어가서 잤습니다.
There's a new air around me. The waves crash onto my feet. Breathing in my surroundings, I fall into a daydream. I look back to the palm trees in the hills by the sea, where I can set myself free to finally be at peace. Everything looks a little